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칠일 금요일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능, 하나님이 이 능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를 회개하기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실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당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 모아 곳간에 들이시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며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메시지를 전파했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요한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경고하고 외적인 신앙보다는 내적인 변화와 진정한 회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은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뒤에 오실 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풀며 심판과 구원을 행하실 분이심을 예언하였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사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엘리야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의 모습을 묘사한 것은 이 요한이 말, 요한이야말로 다시 올 메시아, 즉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예언의 성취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어기지 아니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씀, 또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심판에, 심판에 처하신다는 그 말씀도 그대로 성취될 것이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세례 요한도 그는 보내심을 받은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이지만 그는 물로 세례를 베푼 것에서 그치지만 우리 주님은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십니다. 예, 그래서 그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뿐만 아니라 또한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것이죠. 이 세상에서 이 세상 사람들과 만물을 심판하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위기의식을 가지라는 것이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였다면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더더욱 더 위기의식을 가져야 될 것이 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이제는 도끼가 나무 뿌리에 찍힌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즉 정말로 삶의 방향을 바꾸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을 선포하라 라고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고 있다면 이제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가운데 회개하라, 다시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또 선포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자로 살자라고 하였습니다. 주님의 초림을 이렇게 대비하는 이 세례 요한과 같이 이제 우리 모두는 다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고 선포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먼저 우리 삶부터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이고, 또한 우리 입술과 우리 모든 행동에서 바로 주님 오심을 생각하고 주님 오심을 위하여 살아가는 모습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 주님을 나타내시고 우리 주님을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하여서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주여 예비자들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